안녕하세요, 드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사월 십이일 업데이트 이후 뭐가 바뀌었고 어떤 걸 먼저 해야 되는지 정리해보는 영상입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업데이트는 제법 잘 된 것 같거든요. 물론 저번 목신의 장례식 때도 잘 됐다라고 했다가 뜯어보니까 개판이어가지고 또 이번에도 그럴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이 숲의 가지 컨텐츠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또 그리고 이것저것 편의성들이 좋아졌기 때문에 나름 나쁘지 않은 업데이트다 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. 먼저 신캐릭터를 볼 건데 첫 번째로 코일. 얘 같은 경우는 좀 딴 냄새가 나보이긴 하지만 모델링은 잘 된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게 뭔가 몸매가 운동하는 남자들의 워너비 몸매인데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. 또 그리고 기본 스탯 같은 경우는 물공이 거의 제일 낮아요. 얘보다 물공 낮은 캐릭이 지금 이분하고 클라리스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. 그 정도로 뭔가 처참한 물공이지만 그래도 체력과 물방이 높기 때문에 적어도 이게 물근육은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좀 웃긴 게 코일이 리더 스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게 얼마 전에 올라온 시군 스포일러 없었는데 이렇게 들어있는 거 보니까 최근 그거랑 비슷하죠. 크라파의 스킨이 삼 주차 열린다고 되어 있었는데 오픈되자마자 열렸던 그런 것들처럼 이 홍보팀과 이 개발팀의 의사소통이 전혀 안 되고 있다. 그런 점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피드백을 열심히 해도 이 본사에 전달되는지는 제가 볼 때는 어, 왠지 <laughs> 안 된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의사소통이 서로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뭐 스킬 같은 부분은 아직까지 뭐 써보지도 않았고 어, 후기 같은 것들이 올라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볼 때는 저는 얘부터 키울 건데 꽤 좋아 보입니다. 메타를 바꿀 정도의 능력이 있는 캐릭이다 라고 보여지고, 저도 좀 써보고 나중에 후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알렉토인데 개인적으로는 모델링이 좀 마음에 들지가 않네요. 얼굴은 무슨 찐빵 얼굴에다가 턱은 날카로워서 굉장히 부자연스럽고요. 거기다가 또 옷을 너무 벗겨놨는데 이것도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이런 자기적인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뭐 발락도 자기적이지 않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발락은 성인이고 얘는 아이지 않겠습니까? 이것도 개인차니까 더 말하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그리고 스탯 같은 경우는 아마 워리어 중에 물공이 거의 제일 낮은 것 같아요. 카펫보다 약간 높은 건데 카펫은 어차피 좀 물공이 낮게 설정된 캐릭이기 때문에 거의 얘가 가장 낮다라고 보여집니다. 대신에 체력과 물방이 높기 때문에 대충 뭐 화력으로 밀어붙이는 캐릭보다는 오래 버티면서 장판으로 어, 싸움을 유도하는 그런 식의 캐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특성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하게 천직과 비슷하게 들어있고 그나마 후발쟁이 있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얘도 물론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저는 두 명 다 키우는 건 힘들기 때문에 둘 중 하나라면 코일을 선택했다 라고 보시면 되고, 아마도 이 두 캐릭에 대한 후기가 올라오면 참고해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음은 이벤트 스테이지를 볼 건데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이게 다음 업데이트에 메인 컨텐츠로 들어온다고 하는데 어, 저는 매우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스토리 같은 경우는 매일 한 개씩 열리는 것 같고요. 보면 시간 제한이 있죠. 도전 모드, 이게 우리가 알고 있던 속성 타워인데 보시면 지금 당장은 오 층까지밖에 돌파가 안 돼요. 육 층은 내일 열리니까 이게 하루에 한 개씩 열리는 건지 아니면 한 번에 팍 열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, 나중에 보면 알겠죠. 그리고 이게 스테이지가 다섯 개가 있고 여기는 삼 일 뒤에 열리네요. 그리고 어, 이 층마다 이 초록색 보석을 여덟 개 주고요. 이 파란색 보석을 두 개 주거든요. 상점에서 교환이 가능한데 이게 초록색 보석이 총 사십 개이기 때문에 여기는 모든 스테이지 다 깨면 이 상점 보상을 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 맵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 제가 해보니까 오 층까지는 오십오 레벨인데 아마 육 층부터 육십 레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육 층부터 십 층까지 점점 어려워질 거기 때문에 이거를 다 못 깨는 분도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상점에서 어, 필요 없는 템은 거르시고 꼭 필요한 템 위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 깰 수 있다는 전제하엔 다 먹을 수 있지만 그런 확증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고민해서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달부터 이게 정규 콘텐츠가 된다고 하면 아마도 이 층수를 업데이트로 높이는 방향으로 유저들이 할 걸 만들어 줄 것 같고요. 거기다가 상점에서 설마 이게 리셋돼서 다시 주진 않겠지만 약간이나마 좀 바꿔가지고 고정광산처럼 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개인적으로는 어, 그럴 확률은 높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. 어쨌든 앞으로 어떻게 정규 콘텐츠로 바뀔지 그런 점들도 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차원의 경계도 새로 나왔는데 약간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. 웬만한 분들이라면 다 깰 수 있을 만한 난이도다 라고 보시면 되고, 특히 일반 같은 경우는 아직도 만렙이 아니에요. 칠에 육만 만렙이고 어려움은 모두 만렙이긴 한데 업적도 까다로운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아마도 쉽게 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, 듭니다. 그리고 보상이 보시면 일반 다 깨시면 애들을 칠성 만들 수 있는데 에스에스알이 안 되더라고요. 좀 짜증나는 부분이긴 한데, 그리고 주인공의 전용 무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주인공 쓰시는 분들은 더 잘 쓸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, 어려움 가보시면 여기는 벨레스 전용 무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다음 차원의 경계는 아비아 거 무기가 있지 않을까 싶고, 팔랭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팔랭 찍어도 에스에스알이 안 될 것 같아요. 왠지 구랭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. 에스에스알 좀 일찍 만들어주지. 그래서 차원의 경계가 난이도가 어렵지 않고 이런 업적 보상도 많, 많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깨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기간 제한이 아니기 때문에 서두를 필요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소탕 보상은 이전과 동일합니다. 이거를 그대로 주고 더 많이 준다라고 볼 수 있겠고, 사실상 이걸 뚫은 이상은 어, 여기 있는 육 장을 클리어할 필요는 없겠죠. 이거를 굳이 캘 필요 없이 새로운 칠 장으로 클리어하는 게 더 좋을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경군도 템들을 보자면 그냥 무난한 템들만 들어온 것 같은데 그나마 살만한 게 가시? 이거 정도 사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살만한 것들은 이것도 가지고 계실 거니까 자도를 했으면 되겠죠. 그 정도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, 다른 거 이것도 나쁘지 않거든요. 나중에 뭐 암살 메타가 오면 이거를 쓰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정도 가져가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템이 나왔지만 뭐 엄청 좋은 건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또 이런저런 편의성이 업데이트 됐는데 일단은 여기 있는 일갈 가족이 생겼죠. 눌러주면 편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약속의 땅에 일갈 수령이 생겼습니다. 누르면 편하고, 또 여기 보시면 마력 공방에 가공이라는 게 생겼거든요. 제가 이게 무서워서 누르진 않았는데 이게 정황상 골드로 이걸 사는 게 아니라 이 재료를 주고 골드를 얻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<laughs> 좀 무섭네요. 나중에 좀 봐야 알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것도 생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상한 거죠. 그리고 집결의 예우가 집결의 코드로 바뀌었는데 이게 보니까 총 네 번을 할 수 있더라고요. 근데 두 번째까지는 백 회 해가지고 개시해도를 주고요. 그리고 세 번째부터는 총 이백 회 들어갑니다. 네 번째도 이백 회. 그래가지고 액세서리 초록금 먹으려면 무려 육백 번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웬만한 분들은 못한다고 보면 되겠죠. 그리고 계시의 돌도 이걸 다 돌리면 총 네 개를 얻을 수가 있는데 아마도 어, 중가간 분들까지는 한 이백 개까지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사실 제가 볼 때는 예전 게 좀 나은 것 같은데 이것도 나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계시의 돌을 좀 많이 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더빙이 몽땅 사라졌습니다. 숲의 가지에도 더빙 하나도 안 돼 있고요. 여기 있는 차원의 경계도 더빙이 하나도 안 돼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게 예상은 한 건데 아마 일본 서버 오픈하면서 일본어 더빙으로 퉁출하는 것 같은데, 우리가 처음에 이 게임 광고 봤을 때 뭐 풀 더빙으로 광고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런 점에 대해서는 어, 최소한 사과가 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거기에 대한 보상도 어느 정도는 주어진다고 생각하는데, 물론 매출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이상 한국어 더빙을 할 수 없다는 점은 제가 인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식으로 그냥 언급 없이 얼버무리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그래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, 지금 어, 막상 스테이지 해보시면 다들 괜찮으십니까 밖에 들리지가 않습니다. 여기까지 사월 십이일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만족할 만한 패치가 아닌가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이 숲의 가지 컨텐츠가 매우 마음에 들고 난이도도 꽤 있는 것 같고 보상도 빵빵하잖아요. 거기다가 이거를 메인 컨텐츠로 넣어준다고 하니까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. 물론 이렇게 보상을 주진 않겠지만, 또 그리고 이것저것 다양한 미완성된 부분들을 고쳐나가고 있는 중이고, 또 신캐릭터도 성능이 매우 훌륭하기 때문에 나름 잘된 패치다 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런 부분이 좀 미리 됐어야 되고, 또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갈 게임이긴 하지만 아, 그 전에 떠나간 유저들이 너무 아쉽네요. 좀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? 그냥 할 사람들은 하고 접을 사람 접고 이제 그런 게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